국민이 이겼다!
내란 우두머리에 맞서 민주주의를 지켜낸 감격의 순간이 5.18 민중항쟁의 심장에서 재현됐습니다. 역사적인 순간을 집에서 일터에서 가족들과 동료들과 지켜본 시민들이 벅찬 가슴으로 다시 5월 광장에 모였습니다.
앞선 세대가 피와 땀으로 지켜낸 민주주의 덕분에 우리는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5.18 세대와 12.3 세대가 만나 더 평등한 사회를 향한 민주광장을 만들었습니다.
임을 위한 행진곡을 애국가처럼 불렀던 86세대, 아이돌의 노래와 응원봉을 새로운 무기로 들고 나온 2030 세대, 모두가 함께했기에 더 값진 승리였습니다.
우리 아재들이 잘 모르는 K-팝에 맞춰 흔드는 그대들의 응원봉이 이제 촛불보다 더 익숙한 광장의 무기가 되었습니다.
함께, 연대, 광장, 민주, 노동 이런 말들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광장에서 함께했던 동지들과 함께 걸어나갈 것입니다.
5월 대동정신의 상징인 주먹밥 나눔도 재현됐습니다. 2,400명분의 주먹밥이 금세 동이 나자 봉사자들은 따로 싸둔 자신들의 몫을 기꺼이 내놨습니다.
우리는 이미 탄핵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고요. 2,400개 준비를 했는데 지금 부족해가지고 지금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이런 의미 있는 날에 주먹밥은 특별한 것 아닙니까?
내란 수괴 퇴진의 맨 앞에 섰던 광주 시민사회는 더 크고 값진 승리의 길을 시작하자고 결의했습니다.
87년 헌법체제의 한계, 정치불평등, 경제불평등, 사회불평등을 해체하고 새로운 대한민국 제7공화국을 건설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광주 시민행동은 학계와 법조계, 시민사회가 모여 지난 두 달 동안 발굴한 사회 대개혁 의제들을 광주 선언에 담아 선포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